안녕하세요, 미키김입니다. 오늘은 하비미오에서 나온 만능 팔레트를 잠깐 리뷰하려고 합니다. 도미녀님 방송을 보고 땡겨서 샀는데요. 아크릴 붓도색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웹 팔레트 만드는 것도 굉장히 일이고, 또 매번 건조가 심하다 보니까 좋은 팔레트 찾기도 힘든데요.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좀 구매를 했고요. 가격대는 좀 있지만 효과가 좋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직접 팔레트 세트고요. 하비미오 마크가 달려 있습니다. 뚜껑을 열면 구성품이 이쪽에 팔레트 공간이 나오고요. 이 수분 페이퍼와 방수 페이퍼들이 들어있습니다. 수분 페이퍼는 아무래도 건조를 더 막아주니까 이건 데칼 쓸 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도색하는 웹 팔레트 만들 때는 이 방수 페이퍼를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스폰지가 들어있습니다. 물론 스폰지를 여기에 깔고 적시는 거겠죠. 그럼 저도 한번 적셔볼까요? 어느 정도 적셔야 적정할지. 수분을 흡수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나 보네요. 처음이라. 델피에서 데칼 트레이를 사봐서 그런 비슷한 느낌일 줄 알고 샀는데, 물기 졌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나? 스폰지가 물을 다 먹어야 되기 때문에 물을 너무 많이 한 것도 같고, 그쵸? 물을 좀 많이 한 것 같죠? 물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조금 덜어내 보겠습니다.
자, 젖어있는 이 스펀지 위에 방수 페이퍼를 하나 깔면 wet 팔레트가 완성이 되는 거죠. 보통 wet 팔레트 만들 때 쟁반 위에다가 저 같은 경우는 다이소에 있는 철제 쟁반 사다가 거기에 물티슈 한 2장 정도 깔고 물을 좀 더 적신 후에 종이 호일을 그 위에다 썼었는데 비슷한 원리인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한번 surface primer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오늘 어차피 surface 하나 해야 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레이를 요즘 많이 썼더니 얼마 안 남았네요. 뚜껑도 많이 뭉쳐서 이 정도 하고 얼마나 지속되는지 한번 보죠. 아크릴 도료의 특징상 빨리 건조가 되기 때문에 밑에 있는 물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오래 갔으면 좋겠고요. 가조했다가 분해한 아까입니다. wet 팔레트 만들었을 때보다는 좀 더 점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찐득거리는 건 아니고 너무 물기를 심하게 먹지도 않은 것 같고 적정한 것 같습니다. 가끔 도료가 물기를 너무 안 먹으면 surface도 이렇게 뭉쳐가지고 잘 펴줘야 돼요. 다른 부위도 한번, 좀 넓은 부위도 한번 해볼까요? 잡기가 힘드네요. 으아! 잡을 때가 마땅치 않아서. 그냥 만들어 쓰던 wet 팔레트 비해서는 건조도는 비슷한 것 같고요. 얼마 안 됐지만 대신 종이 호일 잘못 썼을 때 나오는 이물질이나 이런 부분은 확실히 없는 것 같네요. 그쵸? 가격도 비싼데 그 정도는 해야 되겠죠.
제 책상이 더러운 이유는 이렇게 자꾸 튕겨나가서입니다. 찾기 힘든 부위는 정말 다른 부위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아직 아까 색깔을 못 정해서 일단 서페부터 올리고 있어요. 좋은 색상 있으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너무 어려운 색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화이트나 핑크 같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찍었을 때 밑에 도로가 밑에 판으로 들어가거나 하는 부분은 좀 그냥 일반 웹 팔레트보다 덜한 것 같고요. 좀 더 장시간 써봐야 되겠지만 일단 현재까지는 제법 만족스러운 그러네요. 제품이네요. 가격만 좀 쌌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가격이 이게 세트만 23,000원이라 배송비까지 하면 26,000원. 그러다 이 종이는 리필이 돼서 사실 그냥 스폰지를 써도 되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뭔가 좀 다른 게 있겠죠. 좀 서페만 하니까 가운데다 그냥 부어버렸지만 좀 도색할 때는 좀 여러 군데다가 돌을 짜면서 할 수 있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좀 더 넓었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도 좀 있네요. 저는 보통 이만한 데다 거의 막 판을 다 벌려놓고 하던 사람이라 확실히 돌을 건져두면 좋습니다. 별로 빨리 건조가 되진 않아요. 웹 팔레트 같은 경우는 물기가 너무 하면은 물이 또 너무 많이 먹어서 희석 효과가 나버리고, 근데 이거는 적정히 좀 관리는 되는 것 같습니다. 웹 팔레트 쓰실 분들은 혹시 여유가 되시면 일단 추천드리고요. 굳이 필요 없다 싶으시면 그냥 웹 팔레트 만들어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리뷰 여기까지만 하고, 상세한 거는 뭐 계속 써보는 거는 제가 라이브 방송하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일요일 보내세요.